안녕하세요. K 군입니다. 연인들이든, 아, 부부든, 남녀 사이에 불문율이 하나 있죠. 절대 바람은 펴서는 안 된다는, 이 바람 피는 것에 대해서 한 번쯤은 용서를 해야 되나? 아니면 여기서 단호하게 끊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바람핀 상대를 용서해주기 보다는 정리하는 것을 권하잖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바람을 한번 폈던 사람은 계속 바람을 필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기본적으로 바람을 폈다는 얘기는요, 간단하게 말하면 약속을 어긴 거예요. 연인끼리 사귀기로 했는데, 둘만 사랑하기로 했는데, 평생 같이 가기로 했는데, 그 약속을 깬 거잖아요. 일단은 그거부터 그 사람은 신뢰성을 잃은 거예요. 그리고 바람을 핀 사람은요. 상대가 어떤 상황이 됐든 간에 자기 상황밖에 모르는 거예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헌신을 해도 사실은 헤어질 위기가 많은 상황인데 자기가 원하는 그 순간의 유혹을 위해서 상대방을 잠시 잊어버린 사람이잖아요. 책임감도 부족한 사람이라고 할수 있겠죠. 바람을 핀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몰래 핀다는 거죠. 그럼 바람을 대놓고 핍니까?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자체가 사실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예요. 몰래 핀다라는 얘기는요. 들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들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나, 이런 생각들을 하고 한 거잖아요. 그 말은 이미 상대방에게 해서는 안될 짓이라는 걸 인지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짓을 했다는 얘기니까, 결국에는 범죄랑 똑같은 거예요. 남을 기만하고 속이면서 사기를 친 것과 똑같은 얘기죠. 몰래 폈기 때문에 밝혀지지 않았으면요. 드러나지도 않아요. 바람을 폈던 사람이 와이프가 몰랐어요. 여자친구가 몰랐는데 몇 년이 지나서 미안해. 내가 3년 전에 바람을 폈었어. 용서해줘. 이렇다면 차라리 좀 어떻게 이해를 해볼 수도 있지만 그런 일은 절대 없어요. 결국에 그걸 이해해주고 몰랐던 사람만 바보가 되고 그렇게 멍청하게 살아갈 수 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정말로 잘못했다고, 한순간의실수였다고막 그렇게 애걸복걸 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람을 피는 사람들은 또 바람을 필 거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정말 진지하게 고민 안 해보고 이 위기만 모면하려고 하는 정말 임기응변적인, 상위꾼적인 마인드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상대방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용서를 해준다 하더라도요. 여자 머릿속에는요. 같이 침대에 누울 때마다 그 바람폈던 충격으로 계속 스트레스가 쌓일 거예요. 그리고, 남자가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요, 여자는요, 그걸 용서해주는 순간, 남자가 평생 자기 밑에 벌벌벌 기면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할 텐데, 남자는요, 용서를 구한 다는그 순간부터 예전처럼 다시 똑같은 삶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충돌하는 횟수가 많아지거든요. 여자 입장에서는 당신 아직도 반성 못했어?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남자 입장에서는 내가 지난번에 잘못했다고 했잖아. 왜 예전처럼 똑같이 안 대해줘? 이런 마음으로 대할 거예요. 99.9%다 그렇게 행동하거든요. 그럼 여자 입장에서 아니, 예전하고 어떻게 똑같아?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럼 남자 입장에서는 그럼 어떡하라고? 이렇게 될 거란 얘기죠. 이걸. 생각을 안 해보고 지금 용서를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적어도 이런 것까지 감당할 자신이 있어서 그렇게 왔는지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 그거랑 바람을 계속 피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냐고 하잖아요? 이거랑 계속 바람 피는 거랑 연관이 있어요. 용서를 해줬는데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요. 바람 폈던 남자는요. 결국 와이프 핑계를 대면서 와이프가 이상하다고, 와이프가 나를 괴롭힌다고 그런 핑계로 또, 배회하고 다른 여자를 만나게 될 거예요. 자기가 힘드니까. 그렇게 자기를 합리화 시키면서 반복할 거란 말이죠. 바람을 핀 남자 머릿속에는요, 아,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가 아니고요. 다시는 안 걸려야지. 이 생각이 먼저 들어갈 거예요. 이거를 확실히 고칠 수 있다는 자신이 있다면 용서를 해주세요. 그런데 아마 거의 다 다시는 안 걸려야지로 변환될 거예요. 단순히 연애를 하는 중에 바람을 폈다면 어떤 책임감이 조금은 덜할수 있어요. 결혼한 부부보다는요. 결혼해서 바람을 핀다는 행위는요. 모든 걸 걸고 내 쾌락을 즐기겠다는 행동을 선택한 거예요. 그 행동을 선택한 사람은요. 이미 쓰레기죠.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을 두고 내가 그 짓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아이까지 가지고 있다면 내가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사람이 하나 더 늘었죠. 그 사람들을 담보로 내가 바람을 피는 거잖아요. 그 정도로 이 사람들이 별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어떤 변명을 해도요, 그 사람들의 기준 자체가 틀린 거예요. 다른 행동을 또할수 있거든요. 바람을 피는 행동은요, 어떻게 보면 실수라고 하지만 그건 남자들이 하는 변명이고요. 그 변명 뒤에 숨은 음모는요, 다시는 안 걸려야겠구나 이런 거라는 거죠. 정말 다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그 정도의 용기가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그런데 아마 용서를 해주고 감당을 해도요, 바람을 필 거예요. 그리고 안 피는 것 같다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아, 정말 내 남자가 바람이 이제 안 피는구나라는 그 순간은요, 정말 철도철미하게 내 남자가 나를 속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